어벤져스 둠스데이 연기. 어벤져스 둠스데이, 아니 둠스데이와 시크릿워즈 모두가 연기됐다는 소식입니다. 둠스데이는 기존 26년 5월에서 26년 12월로 약 7개월 연기, 시크릿워즈도 기존 27년 5월에서 27년 12월로 약 7개월이 연기된 건데, 사실 둠스데이는 애초에 정복자 캉을 연기한 배우의 개인적인 사생활 문제가 있었고, 그렇지 않더라도 캉을 중심으로 한 스토리 자체가 팬들로부터 생각보다 큰 관심을 받지 못해 메인 빌런을 다소 갑작스럽게 닥터 둠으로 변경하면서 그 부재와 플롯도 함께 변경된 상황. 또 이 때문인지 현재 일부 촬영이 시작된 상태임에도 케빈 파이기는 모든 캐스팅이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고 밝힌 건 물론 대본조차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촬영이 진행 중이라는 소문도 들려오고 있어 이러한 상황을 감안할 때 이번 개봉 연기는 어쩌면 피할 수 없는 불가피한 결정이었다고 할 수 있겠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I am inevitable.
어쨌든 이 같은 발표와 함께 26년 2월과 11월, 27년 11월로 예정돼 있던 제목 미정의 마블 영화들도 일정에서 삭제되거나 디즈니의 제목 미정 영화들로 대체됐다고 하는데, 이는 마블이 대대적인 재편성에 들어갔음을 시사하는 부분일 겁니다. 이러한 재편성의 배경에는 몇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닥터 둠의 개입으로 인해 페이즈6가 오히려 기존보다 확장될 가능성이 높아졌고, 이로 인해 둘째, 마블 특유의 대본 수정과 재촬영 등에 필요한 충분한 시간을 확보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마블 팬이라면 아시겠지만 마블은 늘 영화를 찍은 후나 찍는 과정에서도 이야기의 흐름이나 장면을 자주 변경해왔습니다. 이는 지난 썬더볼츠도 마찬가지이며 개봉을 앞두고 있는 판포도 예외는 없는 상황인데, 이러한 수정 작업을 하려면 당연하게도 충분한 시간이 필요할 거라는 겁니다. 어쨌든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앞서 언급한 제목 미정의 마블 작품들이 취소 혹은 연기된 것에 비해 스파이더맨4 브랜뉴데이는 26년 7월 개봉 일정에 변화가 없어 둠스데이 직후에 개봉 예정이었던 과거와는 달리 이젠 둠스데이 직전에 개봉하는 프리퀄로 작용할 가능성이 커졌다는 점인데, 이는 마침 바로 어제 영상에서 설명했던 내용처럼 브랜뉴데이의 요소 곳곳에서 멀티버스에 대한 부분을 다루게 될 것이라는 예상과 일맥상통하는 맥락이기 때문에 브랜뉴데이가 지금까지 다소 모호했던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멀티버스와 타임라인에 대한 개념에 설득력을 더할 수 있는 연결고리가 될 가능성은 아주 높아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이 같은 연기 소식은 매우 정말 아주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일부 팬들이 보이고 있는 반응처럼 애매하게 나올 바엔 좀 더 시간이 걸리더라도 제대로 나오는 게 낫겠다는 그런 종류의 오히려 다행이다 라는 종류의 안도감이 느껴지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하네요.
Before I flaked off. What's that?
Relief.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